아, 저런 걸 어떻게 하는 거야, 애들이 좀.
부모들이 하는 얘기
어른들이 하는 얘기 듣고 막.
그러니까 애들 앞에서 저런 얘기를 남의 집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말이죠.
애들이 어디 살겠어요?
맞아요.
어른들이 하는 얘기 듣고.
얼마나 상처가 되겠어.
야, 너 말 다 했냐? 우리 집 안 망했고 엄마도 곧 올 거라고. 엄마도 곧 올 거라고. 이 새끼가.
아유.
급격히 기울어진 가세에 저를 떠난 엄마.
할머니 할아버지와 겨우 살아가고 있었지만 가슴 속엔 채워지지 않는 구멍이 있었죠.
저 허함을 어떻게 채우나. 6살 아이가 엄마를 잃었어.
학교에서 놀림을 정말 많이 받았습니다. 괴롭힘을 많이 당했어요. 부모 모임이든 할머니가 오셨거든요.
네.
한주 엄마는 늙었다고. 그런 거 들을 때마다 좀 마음이 많이 안 좋았죠.
정말 괴로워.
아, 속상하다 진짜. 15년 지나서 이제 어른이 됐네요.
성인이 되는.
엄마를 다시 만났을 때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아들이 되기 위해 노력했어요. 그리고
20살이 넘었을 무렵 보안요원 일을 시작하며 스스로를 책임질 수 있는 어른이 되었어요.
잘 큰 것 같은데.
월급 받으면 뭐하냐? 데이트할 여자친구도 없는데.
한창 연애할 나이죠.
하긴 뭘 하냐. 저축해야지.
<laughs> 철이 들었어.
야, 넌 돈도 안 쓰고 왜 그렇게 악착같이 모으냐?
뭐.
목표가 있나 보다.
근데 엄마한테 떳떳한 아들이 되기 위해서.
너네 엄마 소식은 뭐 들은 거 없고?
그동안 엄마를 찾기 위해 정말 애썼어요. 왜 저를 떠나야만 했는지 너무 묻고 싶었거든요.
얼마나 궁금했을까.
그렇지 뭐. 야, 그건 그렇고 오늘이 날이다.
어? 오늘 어쩌고 있던데?
안 그래도 오늘 갔더니 딱 장갑을 안 끼고 계시더라고. 그래갖고 내가 짜라란 준비했지요.
아, 바보 같은 자식. 그냥 가서 말 걸면 되는 걸 뭘 그렇게 뜸들이고 있냐?
좋아하는 여자가 있나 봐요.
아, 그거, 아.
너 걔 얘기 시작한 지 한 몇 달 됐을걸?
야, 모든 관계는 다 정성이 필요한 거야, 임마.
그래서 오늘 가나요?
가야지.
한번 다가가 보려고?
고백해야지.
그래. 오늘은 꼭 고백하고 만다.
풋풋한 사랑을
성공할까?
매일 지나던 주차장에서 마주친 그녀.
주차요원을 하고 있군요.
어린 시절 기억 속 엄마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었어요.
아, 너무 설레이겠다 저렇게 보면.
그리운 엄마랑 닮아 있는 그녀.
더 좋아할 수
근데 얼굴은 아는데 같은 회사에서 되게 어색한 사이.
서로 얼굴은 알고.
안녕하세요.
네? 근데 이제 갑자기 고백하면 좀 놀랄 텐데.
아, 안녕하세요.
좀,
너무 춥죠? 아, 요즘 날씨가 왜 이러지?
어색해, 어색해.
AI.
너무 어색하다.
그러게요. 아, 지하라서 더 추운가 봐요.
그러니까요.
서로 좀 호감이 있는데.
정민 씨 맞죠? 정민 씨.
필요 없는 얘기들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.
빨리 얘기해. 차 온다.
이거 끼고 일하세요.
줬어, 줬어요.
어머 어머.
와.
이걸 왜?
전부터 봤는데 손이 너무 차가워 보여서요.
아유, 자상도 해라.
퇴근도 하려면 멀었는데 너무 춥잖아요.
예.
감동받을 것 같아요.
그렇지.
저
자상하다.
되게 sweet함을 대리만족하시고 계시는군요. <laughs>